아니야? 신고해라. 하여튼 신고 정신 안 하는 졸라 투철한 니들이니까. 들어가! 자, 종례 필요 없고 시간 되면 알아서들 가고. 잘 놈들은 자라. 뭔 놈의 학교가 아무나 여자야. 씨. 될 놈들만 따로 모아서 시키던가. 안 그래? 아우, 재미없어 이 새끼들. 뭔 얘기를 하고. 아, 야. 어제 수급품으로 햇반 나왔는데 그 언 놈이 쪽팔린다고 안 가져간 모양이더라. 도안득, 네가 가져가. 뭐야? 너도 쪽팔리냐? 가난한 게 쪽팔리는 게 아니라 굶어 죽는 게 쪽팔린 거야, 이 새끼들아. 가져가!
똥주한테 헌금 얼마나 받아 먹으셨어요? 제가 나중에 돈 벌면요, 똥주보다 만 원 더 내겠습니다. 하나님 돈 좋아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똥주, 똥주 좀 지켜주세요.
자문이.